너무 든든. 죄송해요. 놀라지게 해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쌩얼 선크림 발랐어요. 선크림 발랐고 대전에 갔다 와가지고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 내 마음속 1위 응원해요. 감사해요. 행쇼 감사합니다. <gasps> 여러분 감사해요. 여러분 이거 알아요? 이것도 있다? 몰랐지. 알았나? 유지혜. 유지혜 안녕? 언니 울리면 우리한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나 너무 간만에 라이브 켰잖아요. 성심당을 제가 못 갔어요. 민석이 오라버니 안녕하세요. 민석이 오라버니는 왜 도대체 들어오셨지? <laughs> 감사해요. 여러분 <laughs> 감사해요. <laughs> 여러분 나 라이브 정말 간만에 켰잖아요. 혹시 뭐 궁금한 점이나 뭐 개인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어서 한번 물어봐 주시겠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얼굴 완전 예뻐. 감사해요. 진짜 이런 말 간만에 듣는 것 같아요. I love you. 감사합니다. 우재영이 안 놀렸나요? 굉장히 많이 <laughs> 놀리셔가지고 다음 주가 방송이 조금 더 개고작이지 않을까 싶어요. 간만이죠. 진짜 간만이죠. 저처럼 예뻐지는 법이요? 사실 제가 그렇게 예쁘지는 않아가지고 저처럼 예뻐지는 거는 잘 모르겠고 <laughs> 충분히 예쁘실 거예요. 충분히 예쁘실 거예요. 근데 화장 덜어내는 게 모두가 예쁜 것 같아요. 아닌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제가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화장이 연해지는 게 조금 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되게 예뻐요. 감사해요, 진짜. 진짜 여러분들밖에 없어요, 진짜. 선크림 추천해주세요. 저 선크림이요. 그거 발랐어요. 이건데. 이자녹스 거거든요. 근데 이게 옛날 거고 새로운 버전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발라요. 이거 옛날 버전. 이자녹스 거. 제시 언니, hi! Hi, 언니! 언니! 제시 언니! 범죄도시 4 아직 안 봤어요.
미주님 안녕, 안녕. 언니는 진짜 전 세계에서 제일 고마워. 저녁 뭐 먹었어요? 저 아직 저녁 안 먹었어요. 실제로 보고 싶어요. 저 실제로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그대로. 언니, 키키키키, 언니. 최근에 또 언니 만났잖아요. 저희. 같이 촬영하고 재밌게 또 놀았죠? 언니 우리 재밌게 놀았지? 하루에 2끼 먹습니다. 아까는 만두전골 먹었어요. 가성비 좋고 향도 좋은 향수요? 저 이거요. 키엘 건데 머스크 오드 뚜알렛? 이거. 저 이거 좀 자주 뿌립니다. 10만원대 아니에요. 안. 이지호신 감사해요. 오뎅 볶음을 하고 있어요? 맛있는 거 하고 있네. 제시 언니랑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아 보기 좋아요. 언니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친하게 안 지낼 수가 없어요. Love you. Love you too. 저녁 탕수육 만두 짬뽕 세트 먹을 거예요. 그거 혼자 드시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보드카페 <gasps> 재밌겠다. 고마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래도 응원해주시는 말을 해주시니까 너무 그치만 그래도 너무 감사하고 죄송하고 앞으로 제가 더 여러분들께 더 잘하고 더 노력하는 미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 맛있겠다. 사랑스러워 감사합니다. 이미 저녁 드셨어요? 뭐 드셨어요? 아, 7시구나. 편의점 알바 중이세요? 헉! 편의점, 저 궁금한 게 편의점 알바를 하면 그냥 과자 같은 거 먹어도 돼요? 아니면 내가 내 돈을 내야 되겠지? 당연히요? 당연히? 아, 눈물의 여왕 아직 시작을 못했어요. 얼른 봐야지. 그래도 놀라셨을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네, 저 렌즈 꼈습니다. 내돈내산. 감사해요. 너무 여러분들 진짜 너무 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행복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진짜 진짜 여러분들 짱이야 진짜.
かわいいありがとう. 돈을. <laughs> Hi 누님 hi. 렌즈 잘 어울려요. 감사해요. 이것만 몇 년 꼈어요. 렌즈 최애 이거예요. 근데 이게 이름을 까먹었어요. 근데 이게 오렌지에서 5,000원 주고 산 것 같아요. 연애는 죄가 아니. 준이 감사합니다. 더 감사해요. 여러분들도 행복하셔야 돼. 언니 쌩얼이야. 너무 예쁜데. 아, 이게 선크림 발랐어요, 여러분. 절대 쌩얼은 아니고 선크림이랑 틴트 발랐어요. 근데 쌩얼이라고 좀 할게요. 쌩얼이에요. 쌩얼입니다. 하트 해주세요. Are you okay? Yes. <laughs> 4월이 또 곧 지나가요. <laughs> 사실상 쌩얼 맞아요. 틴트는 옛날에 저 비드비치 광고했을 때 있잖아요. 그때 발랐던 1번 발랐어요. 틴트. 이게 인스타 라이브 할 때 예쁘게 나오더라고. 어, 뭐야? 왜 이렇게 했는데 이게 엄지척이 되지? 이게 최고라는 건가? 아, 근데 광고가 끝나서. 언니 라미한 거야? 아니면 교정만 했습니다. 라미는 안 했는데 라미 하신 분들 말을 잘 못 들었네. 아픈가? 미주 언니 안녕 안녕. 틴트 걸그룹 알아요? 어, 알아요. 늑대만 몰라요? 늑대들은 몰라요? 난 몰라 몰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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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알아요. 눈물의 여왕을 아직 저 시작을 못했어요. 내일 모레 시험이에요? 공부는 열심히 했나요? 노면무한이 팬이에요. 하오빠 팬이에요. 오, 안녕하세요. 저 처음 봬요. 너무 반가워요. 저녁 아직 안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늑대들은 몰라요. 맞아요. 놀면뭐하니 다시 보고 있어요. 아, 보지 마세요. 저녁 아직 안 먹었어요. lovelyz 기다려주세요. 윤상형이 꼭 노래 하나 만들어줬으면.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시험 끝났어요? 헉, 잘 봤어요? 잘 봤냐고 물어보면 안 되나? 아, 감사합니다. 저도 축제 공연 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이뻐 감사합니다. 타이완아 hi. 여러분, 제가 이렇게 갑자기 켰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집입니다. 언니를 사랑하는 미얀마 팬 여러분, 미얀마 팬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laughs> 짱구 좋아해요. Why you're so pretty? I don't know. 보라트. 아, 이거. 会いたい。私も会いたいよ。 I love 조조 시크릿, no, 주주 시크릿, 오케이? JUJU, 오케이? 여기 저희 집이에요. 그 집은 오늘 올라왔어요. 그 엊그제 갔다가. 진주 언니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이걸 보시면 두 손 하트 해주세요. 이건가? 그래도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혼자 살면 좋은 점? 혼자 살면 일단 내가 TV 보고 싶은 것도 다 볼 수 있고, 혼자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고, 혼술도 좋고, <laughs> 늦게 잘 수 있고, 늦게 일어날 수 있고, 화장실도 내가 쟁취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이요. 우기 신곡 들어봤어요. 좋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우기한테 너 뭐, 노래 왜 좋아? 이렇게 보냈죠. 너 노래 왜 좋은 거야? 피디님 혹시 나가줄 수 있어? 정청민 피디님 혹시 나가줄 수 있어? 아, 댓글 안 달아줄 수 있어요? 나 지금 팬분들이랑 소통을 조금 해야 돼서 그간 하지 못했던 말을 좀 하고 있어서 혹시 조용히 나가줄 수 있어요? 피디님. <clears throat> 혹시 웃지 말고 나가줄 수 있어요? 많이 웃고 간다라는 그런 거 댓글 말 써주지 말고 그냥 나가줄 수 있어요? 그냥 조용히? 다이어트 비법 안 먹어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돼. 저도 그래서 요즘 다이어트 못하고 있어요. 2kg가 쪘습니다. 나갔나? 혹시 나갔어요? 홍미피? 혹시 피디님 혹피나? 혹피나?
네, 불렀어요. <clears throat> 우와, 트로트 팬이지만 옛날부터 언니 좋아해서 감사해요. 이거 13.2예요. 렌즈 직경. 단발로 자르고 싶은데 감당이 안 돼요. 제가 약간 자르고 안 어울리면 어떡하지라는 겁도 나고. 언니 책 뭐 읽어요? 저 책 어린 왕자. 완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정말 걱정해주신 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저를 위해 이렇게 해주신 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좀 저도 너무 갑작스러웠던 거라 계속 이 얘기를 하게 되네요. <laughs> 감사하고 너무 죄송해서 계속 이 얘기를 하게 됩니다. 제 눈 메이크업 진하게 하던 때가 그리우세요? 헉! 저 너무 처음 들어요. 진짜로? 헉! 저는 제가 지금까지 저의 주변 사람들은 모두 화장을 덜어내는 게 예쁘다고 해주셔서 요즘 계속 덜어내고 있었거든요. 그 아닌가요? 피곤한가요? 헉! 아니요. 다크서클 때문인가? 잠은 못 잤어요. 그러면 네, 안녕하세요. 지영쌤 혹시 나가줄 수 있어요? 지영쌤 혹시 조용히 나가줄 수 있어요? 나 팬분들이랑 대화 중인데 이제 그간 하지 못했던 얘기를 조금 하고 있어서 혹시 그냥 조용히 나가줄 수 있어요? 댓글 달지 말고. 지영쌤 내가 따로 전화 드릴 테니까 그냥 조용히 나가줄 수 있어요? 다이어트 할 때 꼭 해야 하는 거? 안 먹는 거. 여러분 지영쌤한테 인사하지 말아주세요. 댓글 달지 말고 나가줄 수 있어요? 지영쌤 댓글 달지 말고 나가주세요. <laughs> 자꾸 나가달래. <laughs> 나가야 우리끼리 조금 더 도란도란 얘기를 하니까. From Malaysia. 안녕. Hi Malaysia. 미주님 hi hi. 미주 울어요? 왜? 저 안 울어요. 제가 쌍꺼풀이 좀 많이 두꺼워요. 그래서 금방이라도 눈물을 흘릴 것 같나 봐요. 왜 나가달라고 하는 거예요? 부끄러워요.
마라탕 좋아해요. 요즘 근황 어때요? 좋습니다. 누가 괴롭혀? 왜 언니 왜 제 댓글 안 읽어주나? 읽었어요. 잠깐만 타임. 언니 쌍꺼풀 예뻐요. 감사합니다. 근데 짝눈이에요, 저. 생각보다. 왜냐면 이쪽이 좀 더 두껍고 이쪽이 좀 얇아요. 그쵸? 근데 사실 짝눈입니다. 몰랐죠? 제가 눈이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이렇게 생겨 먹어가지고 여기가. 그래서 눈, 여기 이렇게 보면은 눈 안 부었다? 근데 이렇게 보면 눈 부었어. 그쵸? 립밤은 잃어버렸어요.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식사하셔야죠? 너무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 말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놀라셨을 텐데 너무 놀라게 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그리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를 위해 싸워주신 <laughs> 우리 팬분들 미안하고 감사하고 그래요. 미주 누나랑 친해지고 싶어요. 자주 와. 나를 보러 오면 되잖아. 저 한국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헉! 헤어졌어? 괜찮아? 댓글 읽을 때까지 숨 참을 거야. 숨 쉬고 있었잖아, 근데. 안 놀랐다고. <laughs> 아, 왜 안 놀랐어요? 안 놀라신 분들은 도대체 왜 안 놀라신 거예요? <laughs> 감사해요. 읽었습니다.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시고 저는 이제 이만 라이브를 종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들어왔는데 왜 울고 있냐고. 왜 다들 나보고 울고 있다고 하실까요? 저 정말 라이브 하면서 눈물 한 방울이 흘리지 않았는데 말투가 그런가요? 혹시 제가?
제 말투가 혹시 그랬나요? 행복, 아, 감사합니다. 점메추 돈가스요. 미주랑 동갑인데 친해지고 싶어. 자주 와. 내가 어딘지 알려줄게. 눈이 울어서 부은 것 같아요. 정말 눈이 붓지 않았는데 눈 쌍수를 해야 될까 봐요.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올려가지고 쌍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 눈이 부어 보여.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시간을 더 이상 그만 뺏어야겠어요. 네, 이제 그렇다면 저는 여기서 라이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건 좀 읽고 갈게요. 20살 새내기 같다고 하시는데 정말 감사해요. 쌍수 안 된다고? <laughs> 조금 부었다고 하니까 내 눈이가 부었다고 하셔가지고. 아니 여러분 내가 아니 여러분들도 시간 뺏으면 안 되지. 이제 뭐 할 거예요? 이제 씻고 좀 밥도 먹고 해야지. 안 부었어 예뻐. 감사해요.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미안해요. 놀라게 해서. 얘기를 하다 마냐고? 예, 계속 해볼게요. 아니 내가요 냉장고 문을 열고 물통을 떨어뜨린 거야. 근데 물통을 떨어뜨려서 물통을 줍고 이렇게 일어나려고 하는데 여기 냉장고 문에 팍 찍힌 거예요. 찌인 거야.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만져보면 여기가 혹났어. 너무 아파. 로션 저 프리메라 써요. 너무 아파요. 여기. 아 그래서 미치겠네. 여기가. 그래서 머리 감을 때 진짜 <gasps> 너무 아픈 거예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여기 들 감았어요. 호디슈 머리부터 발끝까지 호이슈 하. 쌍수하지 마시고 감사해요. 고민이 아니고 여기 박았다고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진짜로. <laughs> 짜루짜루 진짜로요.
자, 이제 진짜 여러분들 시간 안 뺏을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선크림 익었어요. 감사하고 감사해요. 진짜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정말 정말 가볼게요. 정말이에요. 너무 사랑해요, 여러분. 내 맘 알지? I love you. 그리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한화 이글스 곧 갑니다. 같이 응원하러 가요, 우리. 모두 안녕. 자주자주 올게요. 고맙고 미안해요. 사랑해요. 기아야? 기아 팬이야? 괜찮아. 괜찮아. 기아랑 안 할 때는 같이 응원해 줄 수 있죠. 나도 한화랑 안 할 때 기아 응원할 거야. 어때요? 고마워요. 나 진짜 갈게. 이제 진짜 갈게요. 안녕. <laughs> 안 꺼. 간다고 해놓고 안 꺼. <laughs> 아, 두산 팬이에요? 오늘 두산이랑, 어제도 두산이랑 하고 했는데. 혹시 결과 어떻게 됐어요, 오늘? 이거 폭죽인가 터지잖아요. 왜 난 안 되는 거야, 맨날? 혹시 오늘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는 제가 볼게요. 저 안 우는데 자꾸. 결과가 그렇게 됐어요? 결과가 그렇게 됐구나.
근데 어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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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만 해주세요. 아니, 그런 이제 댓글, 그거 이제 그만. 결과 이제 알았어요. 이제 그만 얘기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결과 이제 그만. 여러분 다 이제 결과 그만. 봤어요. 결과. 제가, 잠깐 잊고 있다가 생각날 때 다시 그때 제가 검색해서 알아볼게요. 댓글 이제 그만 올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결과를 알아버려가지고. 하, 그랬구나. 옷 예뻐요? 감사해요. 가디건이에요. 카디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감사해요. 그만. 네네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언제 한번 제가 날 잡아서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제 전 진짜로 이제 그만 할게요. 왜냐면 여러분들을 이렇게 해야 되니까. 웨이브 파마 해볼게요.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해요. 에어컨 안 켜요. 지금 켜요? 지금 키기엔 너무 춥지 않나요, 여러분? 아, 이제 진짜 여러분, 진짜 이제 진짜 끊을게요. 진짜 이제 여러분 저한테 질문하지 마세요. 어디 안 가요. <laughs> 끊는다고 해놓고 자꾸, 자꾸 댓글 읽어버림. 자, 이제 정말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캡티가 뭐예요? 캡티? 아, 저녁 아직 안 먹었어요. 먼저 꺼요 이러시는데. 네, 먼저 꺼요. 여기 0 되면 나갈게요. 시청자 수 0. 자, 얼른. 다들 얼른 나가세요. 아, 캡처 타임. 근데 왜 그 캡티예요? 아, 먼저 끄라고요? 왜? 나 왜 보내? 여러분, 나 왜 보내요? <laughs> 안 될 거 알잖아요. 알아서 얘기한 거예요. 안 나가겠다는 거잖아. 역시 눈치 하나 빠르세요. 아, 캡타라고 하셨어요? 그러셨구나. 자, 여러분, 진짜 이제 진짜 끌게요. 여러분, 저. 안녕. I love you too. 응, 나 자주 올게. 고마워요. 안녕. 사랑해. 사랑해. <laughs> 고마워요. 사랑해. <laughs> 가지마. 근데 나 가야 돼. 가야 돼. 여러분들 시간을 뺏을 수 없어. 자주 킬게요. 맞다. 日本に来てね. はい. 사랑해. 파이팅. Thank you. 진짜 안녕. 진짜 끝. 끝. 좋아요. 안녕. 언니 혹시 나가줄 수 있어? 나 이제 끌 거라. 안녕. 안녕.